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유대인의 지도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 유대인의 지도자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칭찬하며 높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는 표적을 아무도 행할 수 없습니다. 라고 예수님을 칭찬했을 때 예수님이 이런 니고데모에게 찬물을 끼얹으십니다. 너네 칭찬하기 전에 먼저 거듭나야 한다. 이렇게 찬물을 끼얹으시죠. 진실로 진실로 두 번 반복될 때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에서 이 진실로 진실로가 강조됨, 반복되어서 강조됩니다. 그러니까 너 지금 거듭나지 아니하면 나를 칭찬해도 천국에 못 들어간다. 하나님 나라에 볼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니고데모가 아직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니까 이 말을 이해를 못해요. 아니 어떻게 사람이 늙었는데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늘 이성의 수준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늘 이렇게 보기 때문에 거듭나야 한다는 예수님 말씀을 이해를 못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거듭나야 한다는 말은 모태에 들어가서 다시 태어난다는 말이 아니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말이다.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바람이 임의로 불듯이, 그리고 이 부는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모르는 것처럼 신비한 하나님의 사역이다. 아, 성령의 사역이다. 성령으로 난 중생도 그러하다. 이렇게 그렇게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거듭남이 굉장히 중요하죠. 거듭나야 믿을 수 있고 회심이 생깁니다. 근데 이 거듭남은 인간의 이성으로 설명이 안 되는 신비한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그래서 바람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문제는 우리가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서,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잖아요. 근데 바람을 느낄 수는 있어요. 어떻게 거듭나고 어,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중생하는지 다 알 수는 없지만 뭐예요? 바람을 느낄 수 있듯이 거듭난 사람은 자신이 거듭났다는 것을 생명으로 느끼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거듭남을 판단하라는 말이 아니고 자기는 알 수 있어요. 자기는. 이 거듭남의 문제를 도르트 신조에서 다시 한번 좀 확인하도록 하죠. 도르트 신조가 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중요한가 하면 이건 구원론이기 때문에 그래요. 도르트 신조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다섯 가지의 교리는 전부 구원에 관한 교리예요.
구원에 관한 교리가 서로 다르게 충돌할 때 도르트 총회는 다섯 가지 신조를 통해서 성경이 가르치는 구원의 진리가 이러하다라고 확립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역사적으로 교회가 구원론이 흔들릴 때, 성경의 구원론이 공격을 받을 때 그걸 수호하고 그걸 지키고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제정해 놓은 이 다섯 가지 교리를 꼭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 후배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이 구원의 진리를 바톤 터치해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진리를 교회는 계속 지켜가야 돼요. 자, 오늘 셋째, 넷째 교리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중생과 그 중생으로 말미암는 믿음의 성격을 십삼 항과 십사 항에서 이제 다룰 겁니다. 다섯 가지 교리 먼저 한번 제목만 확인해 보죠. 자, 도르트 신조 첫 번째 교리는 뭘 말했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죠? 이건 무엇과 대비되는 거예요? 조건 선택과 대비되는 거예요. 믿음을 조건으로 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신다. 항론파들의 주장이었는데 도르트 신조는 거꾸로 뭐라고 해요? 믿음은 선택의 결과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뭡니까? 제한 속죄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제한 속죄. 그리스도가 모든 자를 위해서 보편적으로 속죄의 길을 열어놓고 그 속죄의 길을 받아들이는지 안 받아들이는지를 인간에게 맡기신 것이 아니고 택한 자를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셨고 택한 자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택자들에게 아버지와 함께 성령을 주셔서 믿게 하시고 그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간다는 것이 제한속죄였습니다. 세 번째 교리가 뭐죠? 셋째, 넷째 교리를 함께 다루고 있죠. 셋째 교리는 뭐였습니까? 인간의 전적인 부패였습니다. 셋째, 넷째 교리의 일 항부터 오 항까지가 그거였죠. 인간의 전적인 부패. 타락으로 말미암아 인간은 부분적으로 부패하지 않고 전적으로 부패해서 남아있는 희미한 본성의 빛이나 율법으로도 뭐예요? 구원에 이를 수 없는 부패한 상태다. 그걸 일 항부터 오 항까지 다루었습니다. 셋째, 넷째 교리의 육 항부터 칠 항까지는 사실 넷째 교리에 해당되는 거죠. 내용이 뭡니까? 전적으로 부패한 인간을 하나님께 회심시키는 하나님의 방식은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한다. 그거였죠. 자, 왜 셋째 교리가 전적인 부패이죠? 항론파들이 뭘 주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부분 부패를 말하기 때문에 그래요. 넷째 교리가 왜 불가항력적인 은혜이죠? 항론파들이 가항력적 은혜를 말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앞으로 다룰 것이지만 다섯 번째 교리는 뭡니까? 성도의 견인입니다. 자, 요거, 요거는 외우셔야 돼요. 첫 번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 unconditional election이에요.
두 번째는 뭐죠? 인간의 전적인 부패. 세 번째는 뭐죠? 아, 두 번째는 인간의 그리스도의 제한 속죄. 세 번째가 뭐죠? 인간의 전적인 부패. 네 번째가 뭐죠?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 다섯 번째가 뭐죠? 성도의 견인이에요. 이 파이브 포인트라고 그러는 다섯 가지를 좀 잘 아시면 좋겠고요. 여기서 한 가지 그 서론 보십시오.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데요. 불가항력적인 은혜라고 말하면 위에서 일곱, 여덟 번째 줄에 해당 있죠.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택, 택한 자를 구원하신다고 할 때 우리는 아무 한 걸음도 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그런 식으로 오해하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뭐라고요? 인간은 택한 자나 택함 받지 못한 자나 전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저항해요. 본성적으로. 택한 자들도 하나님 부르실 때 저항한다고요. 안 믿겠다고. 나 하나님께로 안 나가겠다고 저항한다고요. 불가항력적인 은혜는 뭐죠? 그 저항을 뚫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뭐하죠? 설득하시고 감화하시고 가르쳐 가셔서 마침내 항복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굴복하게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에 굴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끝까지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한다는 것이 불가항력적인 은혜입니다. 우리는 저항도 못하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할 수 있는 한 우리의 본성을 다 짜내어서 하나님을 저항하지만 택한 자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가 뭐예요? 더 커서 그런 우리를 뭐 한다는 거죠? 굴복시킨다는 뜻이 불가항력적인 은혜예요. 그게 중생으로 나타나고 회심으로 결과된다는 게 도르트 신조의 내용이죠. 자, 오늘 십삼 항, 십사 항 하면서 그걸 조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항 제목이 뭡니까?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중생. 읽어보겠습니다. 신자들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일어나게 하시는지를 이 세상에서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 그런데도 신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 때문에 그들이 그들의 구주를 마음으로 믿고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경험하기에 만족한다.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중생. 우리가 아까 읽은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에서 말한 그 내용이에요. 십사 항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 같이 읽겠습니다. 따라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단지 사람에게 제안하신 뒤 받을지 거절할지를 사람의 의지에 맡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실제로 믿음을 수여하시고 불어넣으시고 주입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믿을 능력을 수여하신 뒤 그 후에 사람이 자신의 의지로 믿겠다고 동의하거나 믿는 행동을 기다린다는 의미에서 선물이 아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하여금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며 믿으려는 의지와 믿는 행동을 둘 다 사람 안에 만드신다는 의미에서 선물이다. 우리는 안 믿으려고 하고 우리는 믿음의 행동을 안 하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뭐예요? 택한 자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부여하셔서 계속 믿을 수 있도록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행동을 하시도록 이끄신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믿음도 선물이다. 이게 이제 십사 항의 내용입니다. 해설 보겠습니다. 일 번 보시면 이런 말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택한 자에게 성령의 권능으로 중생의 은혜를 주십니다. 유효하게 부르시고, 그죠? 중생의 은혜를 주시는데 이 중생의 은혜는 신비로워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기적에 관한 일이죠. 근데 이걸 자꾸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누구예요? 항론파들이에요. 신비로운, 신비로운 하나님의 중생과 그로 말미암는 회심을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풀어낸 것이 항론파들의 다섯 가지 항의예요. 인간이 이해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니까 조건 선택이 나오고요. 부분 타락이 나오고, 인간의 의지를 강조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항거할 수 있다는 가항적 은혜가 나오고, 믿고 나서도 자신이 그 은혜를 거절할 수 있다는 성도의 견인을 부정하는 그런 이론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항론파들의 다섯 가지 반대가 사실 어디에서 나와요? 이해할 수 없는, 타락한 인간의 이성으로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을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게 뭐예요? 항론파들의 논리입니다. 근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죄인들의 구원은 우리가 다 추적해서 알 수 없는 신비에 관한 영역이고, 우린 그것을 믿음으로 수납해야지 자꾸, 그죠? 어, 모든 사람이 다 납득하거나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논리로 어, 만들어가면 성경에서 벗어난 구원의 체계가 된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번 보십시오. 해번, 해설 두 번 보십시오. 방금 제가 드린 말씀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항론파들이 죄로 인한 사람의 타락과 부패를 부분 부패, 부분 타락으로 주장하고 중생과 회심을 인간의 선택에 따라 결정될 수 있는 가항력적 사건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모두 뭐라고요? 이 세상의 경험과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중생의 사건을 이성적으로 납득할 수 있게 설명하려는 시도에서 나온 결과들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졌고, 이 십자가를 통한 인간의 구원은 비밀이고 신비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통한 인간의 구원은 헬라인에게는 어리석은 것이고 유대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표적을 구하는 인간들에게 십자가를 통한 구원은 미련한 거예요. 지혜를 구하는 헬라인에게 십자가를 통한 구원은 어리석은 거예요. 근데 이걸 그들도 걸리지 않게 다 풀어내어서 설명하려고 하니까 알미니안 같은 구원의 변종이 생겨난 거죠. 삼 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학문파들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단지 믿을 수 있는 능력만 수여하셨고 그 후에 사람이 믿겠다는 실제적인 동의와 행동을 해야 하기에 하나님은 사람의 이런 결정과 행동을 기다리시고 그에 따라 그 사람의 구원 여부를 결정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음을 믿는 자의 결단이나 의지적인 선택 이전에 중생의 결과 생긴 생명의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나타난 열매라고 설명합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시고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것이므로 믿음은 내가 만들어낸 나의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것을 신조 십사 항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제안에 사람이 믿을지 말지를 선택하여 생긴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실제적으로 주시고 풀어넣으시고 주입시켜 주신 철저한 하나님의 선물이다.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저 학론파들 주장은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단지 뭘 주었다는 거죠? 믿을 수 있는 가능성을 능력으로 주었다는 거예요. 믿을 수 있는 가능성을 능력으로 주셨는데 그걸 신학적으로는 선행은총이라고 그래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행은총으로 뭘 주셨다는 거죠? 믿을 수 있는 가능성을 능력으로 주셨고 나머지는 뭐예요? 믿겠다는 선택, 그리고 믿는 자의 행동을 우리에게 뭐 했다는 거죠? 맡겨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뭘, 뭘 기다리고 있는 거죠 지금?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행동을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학론파들의 주장에 의하면 뭘 줘놓고요? 가능성을 부여해놓고 누가 믿을지, 누가 믿음의 행동을 할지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고 믿음의 행동을 하는 자를 뭐 한다는 거예요? 구원하겠다고 하시는 거죠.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가능성만 주신 것이 아니고 신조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제안에 사람이 믿을지 말지를 선택하여 생긴 열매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실제적으로 만 거예요? 주시고 실제적으로 주시고 그의 능력으로 불어넣으시고 그 다음 뭐라고 하죠? 주입시켜 주신 철저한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걸 개혁파에서는 전통적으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Habitus infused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꾸로 infused habitus 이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주입된 습관. 음. 하나님께서 믿음을 하나님께 기울어진 경건한 습관으로 실제적으로 그분의 신비한 능력으로 우리에게 성령으로 심어 심어 주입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우리의 우리의 소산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끊임없이 대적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기울어질 수 있도록 새로운 기질, 새로운 성향을 뭐예요? 중생한 자의 영혼에 주입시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우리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사상이에요. 이게 안 되면 자꾸 믿음을 공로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꾸 반복되죠. 어. 믿음을 공로로 생각하느냐, 철저한 하나님의 선물로 생각하느냐. 여기에서 교만과 겸손이 갈라집니다. 사 번 보십시오. 사 번 해번, 해설 사 번. 도르트 신조가 천육백십구 년에 제정되는데요. 조금 뒤에 천육백사십칠 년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가 완성되어요. 근데 개혁파 신학, 장로교의 가장 근본적인 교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와 대요리문답, 소요리문답이에요. 우리가 목사 안수, 장로 안수, 집사 안수 받을 때 전부 이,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받아들이겠다고 서약하고 안수를 받아요. 장로교의 근간이에요. 근데 장로교의 근간이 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가 무엇을 참고했다고요? 조금 앞서 정립된 도르트 신조를 가장 많이 참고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문서와 굉장히 중요한 신조가 구원론 전반부를 다루고 있는 도르트 신조라는 뜻이죠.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제칠 장은 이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언약의 그 내용으로 다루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칠 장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설명하면서 하나님은 은혜 언약에서 죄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생명과 구원을 값없이 제공하셨고 그들이 구원 얻도록 그분을 믿을 것을 그들에게 요구하셨고, 진지한 복음의 초청이었죠. 우리가 앞서 다룬 거죠. 하나님이 진지하게 복음을 통해서 부르신다고요. 요구하셨고, 영생으로 정해진 모든 사람들에게 뭐 한다고요? 성령을 주어 그들로 하여금 믿기를 원할 뿐 아니고 실제적으로 믿을 수 있게 한다고 약속하셨대요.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이처럼 타락하여 전적으로 부패한 사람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대항하기에 절대로 스스로 믿을 수 없는 이들에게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불가항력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라고 회개하라고 요구만 하시고 그 결정을 인간에게 다 맡겨놓은 것이 아니고 진지하게 복음을 통해서 회개하라, 예수 믿으라 초청하고 나서 뭐예요? 실제적으로 택한 자들이 믿을 수 있도록 중생케 하시고, 또 뭐예요? 중생케 하고도 버려둔 것이 아니고 중생한 사람들에게 그 믿음을 주입시켜 주시고 믿을 수 있도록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감동을 아무도 안 하세요, 그냥. <laughs> 우리 안에 믿음이 하나님에 의해서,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이걸 새로운 창조라고 할 만큼, 죽은 자가 부활했다는 부활 사건과 견줄 수 있을 만큼 놀랍고 엄청나고 신비로운 사건이라고 신조가 그렇게 강조하거든요. 신앙 고백서 그렇게 강조하거든요. 우리 안에 믿음이 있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오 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항론파들도 구원에 있어서 은혜를 말하고 은혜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진짜 일은 사람이 결정하고 행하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은혜를 도움 정도로 격하시킵니다. 항론파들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특별 은혜를 부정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일반 은총과 보통 은혜 말고 더 필요한 은혜는 없다고 말하면서 모든 것은 사람에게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대해 성경은 죄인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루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택한 자들에게 믿음의 습관과 행동을 주심으로 사람은 자신의 믿음과 구원의 시작과 유지와 진행과 끝을 모두 성령 하나님께 의존해야 합니다. 성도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 도르트 신조 셋째, 넷째 교리가 묶여, 묶여 있는 것은 항론파들의 삼 조항, 사 조항이 거의 뭐예요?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딱 하나 뭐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가항적 은혜를 말하기 때문에 이 두, 두 조항을 묶어서 함께 지금 다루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얼핏 보면 굉장히 은혜를 이 항론파들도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고 은혜를 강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들에게 있어서 은혜는 뭐예요? 하나님의 어시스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나님의 도움 정도밖에 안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종종 이런 기도하잖아요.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도, 돕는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가 일을 다 하고 하나님이 도와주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들이에요. 영적으로 구원에 있어서. 굉장히 큰 차이예요. 그 항론파들이 은혜를 말하는 것은 뭐예요? 은혜, 은혜, 우리가 말하는 은혜가 아니고 도움 정도를 은혜라고 말하고 나머지는 뭐예요? 결정적인 것은 자신이 다 해야 한다고 말하거든요. 이게 가항적 은혜예요. 은혜를 말하지만 인간이 항거할 수 있고 인간이 거절할 수 있는 은혜보다 더 큰 것이 뭐예요? 인간의 의지예요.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특별 은총이 구원에 있어서 필요 없다고 말해요. 우리는 구원은 언제나 뭐예요? 특별 은혜예요. 턱, 턱이 아니고 특, 특별 은혜. <laughs> 이 잘 안 돼요. 특별 은혜예요. <laughs> 그러니까 항론파들은 일반 은총으로 구원이 충분하다고 말하고 선행 은총으로 인간이, 인간의 구원이 충분하다고 말하는데 이유가 뭐예요? 의지를 믿기 때문에 그래요. 의지가 부분적으로 건재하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이 죄로 인간의 의지와 이성이 전적으로 부패한 것이 아니고 부분적으로 부패했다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도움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말해요. 근데 우리는요? 아니다. 죄로 망가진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해서 구원에 대해서 어떤 선도 행할 수 없고 마음도 먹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총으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당신의 능력으로 살려주셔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이 작동하게 계속 역사하셔서 믿음을 주입시키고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하시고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마지막 날까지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있듯이 어느 한순간도 성령께서 우리를 어, 역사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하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부르는 자들이 주의 백성들이라고 신조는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신조가 만들어낸 인간의 교리가 아니고 성경이 진술하고 있는 구원의 진리를 체계적으로 지금 확립한 거예요. 우리는 보편적인 은혜, 선인과 악인이 다 받는 하나님의 일반 은혜, 악을 억제하면서 인간의 역사를 유지하시고 그 속에서 택한 자를 불러내시는 특별 은혜를 거부하는 이 아미니우스의 구원론을 우리는 동의할 수 없어요. 죄인들의 구원은 일반 은총으로 안 됩니다. 일반 계시로 안 돼요. 자연과학으로 안 돼요. 철학과 도덕과 윤리로 안 돼요. 그건 일반 은총이거든요. 악을 억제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반 계시고 일반 은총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일반 은총으로 안 되기 때문에 특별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를 주셨다고요. 그 은혜를 고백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늘 하나님을 의존하면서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백팔십구 장 찬송하죠.